TR2번 오일 TR 판넬 22.9kV 380에 220V 950kV입니다. 요거 한 대만 있으면 대행인데, 그죠? 어디 뭐 혼적 흔적이라던가, 오일 변압기니까 뭐 누유 흔적이라던가, 그리고 뭐 부싱에 뭐 아크 혼이라던가 크랙이라던가 뭐 그런 걸 좀 봐야겠죠? 그죠? 먼지가 딱 많긴 많네. 저거 한번 정기검사, 정전 작업 때 한번 닦아주긴 해야 되겠던데. 그죠? 딱히 볼 거 없고, 얘는 퓨즈 용량이 30짜리네요. 30이니까 예비분을 또 있어야 되겠죠? 이것도 여기까지 할게요. 500km나 950km나, 그죠?